안녕하세요. 오늘도 포천 스마트 공인중개사를 믿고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소개드리는 매물은 포천시 가산면 가산리에 위치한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선단 IC 약 4.7km 10분대 거리이며 2023년 말 완공되는 제2외곽순환 고속도로 고모 IC와도 가까운 거리이며 가산공단 지역에 위치하여 민원소지 적은 곳이며 대형차 진입이 가능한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입니다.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입니다. 임대 건물은 약 60평 한동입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700만원, 월 임대료 60만원으로 요즘 찾기 어려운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1995년도 12월 사용 승인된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건물이지만 지붕은 리모델링 하였으며 연식 대비 창고로 활용하기에 가성비 우수한 창고 매물입니다. 임대 건물은 단독 공장과 다름없이 사용 가능하며 건물 안 마당 또한 단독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층고는 처마 기준하여 약 3.6m이며 공장의 폭은 내측 기준하여 약 9.5m, 길이는 19m로 약 57평의 크기입니다. 입구 측 도어 크기는 폭이 2.6m, 높이도 2.6m입니다. 화장실은 외부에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창고로 활용하시기 좋은 건물입니다. 지금까지 포천 가산면 가산리에 위치한 저렴한 임대료의 창고 임대 매물 영상이었습니다. 미처 업로드 못한 매물도 많이 확보 중이니 연락주시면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공장을 끝까지 찾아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